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 뉴스 리액션입니다. 나경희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화요일의 뉴스 리액터 김준일 평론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 첫 번째 뉴스 바로 들어가 볼까요?
네, 내란 특검 한덕수 헌재 때와는 상황 달라져.
네, 오늘 조사받고 있는 중이죠?
네, 오늘 오전 9시 25분쯤에 내란 특검 사무실에 있는 서울고검청사에 도착한 한덕수 전 총리는 이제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지 않고 수고하십니다 라고만 말한 뒤에 곧장 이제 들어갔는데요. 여전히 조사는 진행 중인데 아까 오후 정례 브리핑에서 박지영 특검보가 한 전 총리가 계엄에 가담 안 했다는 헌법재판소의 판단 때와는 지금 상황이 달라졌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편 민주당이 오늘 국회 증언감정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는데요. 현재 국회 증언감정법에 따르면 선서한 증인이 허위 진술을 할 경우에 1년 이상 그리고 10년 이하 징역형으로만 처벌을 받는데 해당 위원회에 고발이 있어야 지금 수사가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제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 해당 위원회가 없거나 고발 주체가 분명하지 않아도 이제 국회의 본회의 의결만으로도 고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개정안은 법 시행 이전의 위증 사례에 대해서도 소급 적용이 가능하게 됐는데 한덕수 전 총리가 지난 겨울 내란 국정조사 특위에 출석을 해서 계엄 선포 당일날 계엄과 관련된 서류나 문건을 받아본 적 없다라고 증언을 한 바 있거든요. 그래서 특검팀이 확보한 대통령실 이제 CCTV를 보면은 한 전 총리가 문건을 들고 나오는 장면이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 한덕수 전 총리도 처벌을 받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결국은 한덕수 강제 신병 확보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관심이 가장 클 것 같은데요. 영장 칠 거라고 보십니까?
치겠죠. 뭐 지금까지 관행을 봤을 때 확보를 한덕수를 이제 신병을 확보한 다음에 다음 다른 국무위원들을 이제 수사를 할 것 같은데 지금 특검에서 얘기하는 거는 계엄 부작위범을 지금 검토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 부작위라는 게 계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이거를 말려야 되는데 그런 걸 하지 않았다.
네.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얘기했던 방금 뭐 계엄 문건을 봤다라든지 아니면은 추후에 이제 서명을 계엄 그 포고령이 아니라 뭐였죠? 선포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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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이제 추후에 뭐 만들었다든지 이런 서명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는 건데 잘 모르겠습니다. 영장이 나올지는 좀 반반으로 저는 봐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부작위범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예.
아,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부작위범이라는 거는 이게 매우 적극적으로 가담했다라고 특검도 걸기를 좀 애매한 상황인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러면 법원에서 이거를 구속영장을 발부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한덕수 다음에 타겟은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이제 안가 모임에 있었던 국무위원들 중에서 그래서 이상민은 이미 됐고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다음 차례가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에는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뭐 최근에 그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비상계엄 일어난 다음에 그 밑에 과장이었나?
예.
과장이었나가 이 비상계엄이 불법이라고 하니까 뭐 꾸짖었다 뭐 이런 보도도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다양한 증거들을 지금 수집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네. 출입국 관련해가지고도 조치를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도망가거나 체포 명단에 있는 사람들을 정말 단단히 준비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박성재까지 빨리 이어지길 바라면서 그럼 두 번째 키워드 넘어가 볼까요?
맞아요. 예.
네, 검찰 건진법사 관봉권 증거 분실.
네, 검찰이 핵심 증거를 다 잃어버렸다. 이런 식의 주장인 건데 문제적인 것 같습니다.
네, 특검보다 이제 먼저 건진법사에 대한 수사를 시작했던 서울 남부지검이 지난해 말에 이제 건진법사 은신처에서 1억 6,500만 원 정도의 현금 뭉치를 찾아냈었거든요. 근데 이 돈의 출처를 아직까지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이 관련 증거를 모두 분실했기 때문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1억 6,500만 원 중에서 5천만 원이 관봉권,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일반은행에 보낼 때 이제 띠지를 두르고 스티커를 붙여서 밀봉해 놓는 지금 화면에 나온 그런 특수한 형태의 현금이었습니다. 그래서 띠지와 스티커에 이제 지폐 검수 날짜나 그 담당자 그리고 부서 이런 정보가 적혀 있는데 이게 돈의 출처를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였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분실을 한 겁니다. 검찰이 증거를 확보한 뒤에 이제 돈이 얼마인지 한 차례 더 셌는데 이 과정에서 직원이 실수로 띠지와 스티커를 버려버렸다는 황당한 이야기인데요. 게다가 검찰이 이 사실을 바로 안 것도 아니고 넉 달이 지나서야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압수물 훼손에 따른 감찰은 또 근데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대검 감찰부에 압수물을 분실한 서울 남부지검에 대해서 감찰을 직접 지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 당시에 벌어졌던 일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면요. 현대건설이 이제 윤석열 정부 당시 서울 한남동 대통령 관저공사를 해주는 대가로 800억 원대 규모의 새 영빈관 공사 수주를 약속받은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앞서 현대건설로부터 하도급을 받은 업체가 대통령 관저의 스크린 골프장을 만들었었는데 당시 들어갔던 2억 원 정도의 공사 비용의 출처가 밝혀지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만약 현대건설이 영빈관 신축 공사 계약을 대가로 이런 공사 비용을 대신 떠났다면 이 뇌물 공여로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김건희 특검팀에서 이런 사실을 지금 현재 조사 중에 있고요. 김건희 특검 소식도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오늘 오후에 이준석 의원이 디지털 포렌식 과정을 참관하는 참여권 행사를 위해서 특검팀에 출석을 했다고 합니다. 이준석 의원이 이제 윤석열, 김건희 씨 부부가 2022년 대선 과정에서 명태균 씨로부터 이제 무상으로 여론조사를 받은 대가로 그에 치러진 보궐선거에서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을 공천받도록 해줬다. 이른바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된 피의자 신분입니다.
네, 검찰도 공범이다. 검찰 해체해라. 검찰이 증거인멸했는데 이런 건 어디서 조사하느냐. 관봉권 분실, 개가 웃을 일이다. 아무튼 굉장히 좀 많은 뜨거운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검찰의 해명이라고 하는 게 사실 황당하긴 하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되게 이상해요. 그러니까 뭐 방금 황당하다고 말했는데 이게 상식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예.
증거를 이런 식으로 관리하나?
음.
관봉권이라는 게 특히 굉장히 이례적인 거면은 그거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거잖아요. 물론 이제 사진은 찍어놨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 그거를 추적을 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직원이 실수로 지금 띠지와 스티커를 잃어버렸다고 하면 그 직원을 일단 조사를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그 신응석 저기 남부지검장이 예, 당시 올해 그러니까 이번 달 1일에 8월 1일에 지금 사임을 했고요.
네. 당시.
지난해 9월에 임명이 됐거든요. 근데 1일에 지금 그러니까 9개월 만에 지금 그만뒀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정권 바뀌고 지금 갑자기 이제 원래 이제 친윤 검사로 예, 서울 그 윤석열이 중앙지검장 할 때 형사 3부장이었고 특수통으로 좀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친윤 라인으로 이제 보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했겠지만은 이것 때문에 관뒀나 그러면은 책임 추궁 받을까 봐.
아.
그리고
도망간 거네요.
그리고 건진법사 수사를 했던 남부지검의 이희동 1차장 검사도 8월 8일 날 사표를 냈어요.
어.
공교롭네요.
예, 그러니까 남부지검장 내고 1차장 내고 뭐 이렇게 지금 이 수사 라인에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들이 다 사표를 냈단 말이에요.
예.
음.
그럼 왜 그랬지? 뭐 이제 여러 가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에 이 직원이 정말로 이게 뭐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 직원이라는 게 지금 검사를 얘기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직원이라고 하면은
예.
음.
일반적으로 거기에 이제 뭐 수사관이나 뭐 사무 보는 사람인데 이게 진짜로 이 사람한테 뒤집어 씌우는 건지는 조사를 해보면은 오히려 전모가 쉽게 밝혀질 수도, 정말로 실수인 건지 뭐 실수의 가능성 배제할 수 없으니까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지금 그 스크린 골프장 비용을 지금 못 받았다라는 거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 대가로 지금 이 관급공사를 받을 거면은 이게 사실이라면은 이쪽은 뭐 수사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구속. 그러니까 이게 어디까지 지금 <laughs> 아 그냥 스크린 골프장하고 돈 주면 되잖아. 그거 몇 푼 한다고 진짜 구질구질해 진짜.
국가 안보 사항이어가지고 굉장히 뭘 밝힐 수 없다는 식으로 말하면서 계속 시간을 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난리를 쳤죠. 아니 저는 솔직히 스크린 골프장 지을 수 있다고 했어.
예. 예.
예전에 다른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아 칠 수도 있지 뭐. 그 정치만 잘하면은 스크린 골프장 있어도 그렇게 욕 안 먹었을 겁니다. 근데 하여간 <laughs> 그런데 이거 이준석은 저는 굉장히 좀 흥미롭게 좀 보고 있어요, 사실은. 아니, 왜 그러냐면요.
음.
일단 이 핸드폰이 가장 핵심이잖아요. 지금
음.
예.
전화 통화랑 핸드폰인데 핸드폰에 명태균하고 나눈 대화도 일부 밝혀졌지만은 명태균하고 나온 대화도 있을 거고 김건희랑 나눈 것도 좀 있지 않을까.
아.
가끔 가다가 이제 여사님이 또 오지랖 넓게 아니면 이준석 대표가 당시 대표가 뭔가 해결을 하기 위해 윤석열하고 워낙 사이가 안 좋으니까 오히려 여사를 이제 범퍼로 써가지고 이렇게 뭔가 민원을 해결하거나 요청을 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예.
뭐 처벌 여부는 좀 무관하게 별 희한한 것들이 좀 다 나올 수도 있겠다.
예.
재밌는 것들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예.
어쨌든 포렌식을 얼마나 이제 잘 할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실제로 김건희 씨와 나눴던 이야기가 있다는 취지로 한참 이 몰렸을 때 밝힌 바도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예전에 그 뉴스토마토하고 뭐 했을 때도 김건희 근데 이제 그 밥 먹었다는 것도 있고 뭐 대표님하고 김건희가 이렇게 이제 뭐 이준석 이렇게 약간 우대하는 식으로 이렇게 이런 뭐 것들이 있어서 사실은 그때의 상황이 뭐였냐면은 윤핵관하고 이준석 대표랑 사이가 안 좋았었잖아요.
예. 밥 먹었다는 둥 뭐 이런 이야기 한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 윤핵관을 김건희도 약간 견제를 하고 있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권력을 이제 누가 이 초반에 행사를 하느냐, 인사권을 행사하느냐를 놓고 또 뭐 이런 공천 문제라든지 대통령실 직원 추천하는 문제 이런 걸 놓고 그래서 이준석하고 김건희하고 상당히 초반에는 약간의 가까운 전략적 동맹 같은 이런 게 좀 형성이 돼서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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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적 동맹.
예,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명태균, 이준석, 저기 김건희 이쪽으로 이렇게 좀 우호 관계가 형성이 돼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재밌는 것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예, 예.
예.
네, 이제 과거의 기사를 찾아보니까 2024년 11월 15일에 이준석 대표가 공개했던 거네요. 거기서 김건희 씨 목소리가 있었고 맛있는 거 사드릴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보자고 했던 게 있긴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실제로 이번 디지털 포렌식에서 나올지 여부도 굉장히 좀 관심이 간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댓글창에는 검찰과 관련돼 있는 분노를 표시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관봉권 왜 세냐? 관봉권 자체가 중요한 거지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닌데 왜 찢었냐? 뭐 이런 식의 지적도 있고요. 묶어있는 관봉을 뭐하러 세냐? 핑계가 성의 없다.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세 번째 뉴스 넘어가 보겠습니다.
민주당 언론 징벌적 손해배상 도입.
네, 어떤 내용이죠?
네, 민주당이 이미 지난 14일에 언론개혁특별위원회를 만들고 징벌적 손해배상제 도입을 이제 골자로 하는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추석 전까지 통과시키겠다라고 발표한 바가 있는데요. 어제는 민주당 언론개혁특위에서 비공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간담회가 끝나고 나서 특위 간사를 맡고 있는 노종면 의원이 기자들을 만났는데 이 자리에서 노 의원이 이제 정치인 이런 걱정에 대해서 이제 해명을 한 거죠. 정치인이나 고위공직자나 대기업, 임원, 대주주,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힘있고 권력 있는 주체는 소위 손해배상 청구권을 일정 정도 제약해야 되지 않나라는 얘기가 있었고 또 기자 개인을 손해배상제 대상으로 삼지 못하도록 할 생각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언론사 책임을 요구하는 법안이지 이제 기자 개인에게 책임을 물리려는 건 아니라는 의도이고요. 또 같은 날인 어제 이재명 대통령도 국무회의에서 언론이 정부를 감시 견제하는 역할도 중요하긴 한데 고의적인 왜곡 그리고 허위 정보는 신속하게 수정을 해야 된다. 그에 따른 책임을 물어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도 발언을 했습니다. 민주당의 입법에 힘을 실어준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고요. 다만 자칫 표현의 자유를 과도하게 위축시키고 이제 정권의 비판적인 언론 길들이기 수단으로 악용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우려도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대통령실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면요. 방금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이 기자간담회를 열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강 비서실장은 검찰개혁은 이재명 정부의 숙명이니까 땜질식이 아니라 한 번에 제대로 해야 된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정확하고 확실하고 섬세한 검찰개혁을 주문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각각 짚어볼까요? 먼저 이제 징벌적 손해배상제와 관련해서는 또 김준일 평론가가 언론 관련된 칼럼도 오래 쓰고 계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4년 전에 민주당에서 추진을 했었어요. 그래서 법안도 이제 발의가 됐다가 본회의는 이제 통과하지는 않았고 그때 이제 많은 우려들이 나왔었어요. 지금 노종면 의원이 이제 얘기를 했던 게 정치인, 고위공직자, 대기업 임원, 뭐 대주주 뭐 이런 사람들은 손해배상 청구권을 일정 정도 제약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4년 전에 언론중재법에서는 공직자 윤리법상 고위공직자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대기업 및 주요 주주 임원에 대해서는 아예 징벌적 손해배상 청구자에서 제외를 했어요.
예.
그때는 아예. 그러니까 이거가 언론들을 뭐만 보도를 하면은 거기에 불리한 거에 보도를 하면은 바로 징벌적 손배 걸어가지고 괴롭히려고 하는 게 있으니까 아예 제외를 했는데 지금 민주당의 입장은 제외를 하는 거는 기본권에 좀 제약을 하는 거니까 까다롭게 하자.
예. 예.
너태 까다롭게 하자. 뭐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저는 이제 좀 신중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4년 전에도 얘기를 했고 뭐 반대라기보다는 지금도 뭐 마찬가지긴 한데 좀 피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좀 징벌적 손해배상, 그러니까 허위정보 가짜뉴스가 이제 굉장히 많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만 이거는 진영을 넘나드는 문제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큰 언론사보다 일단은 언론중재위를 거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걸로 지금 법을 조금 아직 다다듬고 있는 단계니까 그런 거거든요. 저는 그거는 찬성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소송부터 거는 게 아니라 언론중재위는 무조건 가가지고 좀 조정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이게 큰 언론사보다는 작은 언론사 그리고 요즘은 굉장히 많은 이제 유튜브를 기반으로 하는 몇몇의 1인 미디어나 뭐 몇몇 이제 작은 미디어들이 아마 굉장히 큰 압박을 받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
지금 최근에 그 저기 청담동
아, 그 한동훈 전 대표.
술자리에서 대법원이었나? 그러니까 판결이 나왔잖아요. 그 1심이죠.
1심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1심이죠. 예, 김의겸 의원이 7천만 원 배상하라.
예, 예. 예.
그게 이제 더 탐사였나? 원래 그 강진구 기자가 청담동 그 첼리스트의 그 남자친구의 증언을 녹취를 가지고 했는데 그걸 입증하지 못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첼리스트는 자기가 이제 뻥이라고 얘기했고 지금 뭐 숙소에서 이제 놀다가 거짓말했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제 이런 문제가 있으면 이건 징벌적 손해배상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이제 그 대상자들 언론, 여기는 언론중재법에 들어가니까 뭐 이제 그 언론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사실은 이제 이쪽은 명예훼손이나 이쪽으로 이제 가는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신중해져야 된다, 언론도.
예.
뭐 그리고 근데 이제 스카이데일리 예를 들면은 중국 그 간첩을 99명을 잡았다, 뭐 이런 것들은 자기네들이 이번에 오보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정도로 사회적 혼란과 했으면은 이거는 징벌적 손해배상 대상이 좀 돼야 되지 않나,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어쨌든 여러 가지 의견들을 청취하고 있다라고 하니 좀 지켜보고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언론학 교수님의 <laughs> 말씀이시기도 하고요. 네, 또 하나 더 짚어보자면 방금 나온 강훈식 비서실장의 이야기, 사실 이재명 대통령이 검찰개혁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어제 오늘 한 건 아닐 텐데요. 근데 오늘 갑자기 나온 메시지는 정확하고 확실하고 섬세한이라고 하는 이 키워드인 것 같은데 왜 이런 이야기를 갑자기 했다고 보십니까?
그 전에 했던 게 정확하지 않고 <laughs> 섬세하지 않고 <laughs> 그래서 뭐 이랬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했던 게 결과적으로 보면은 여러 문제점이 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강력하게 반대들이 있었고, 그래서 이게 일종의 타협안처럼 나왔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부패와 경제는 이제 검찰이 가져가고 나머지를 이제 경찰이 가져갔는데 그걸 시행령으로 다 이제 모든 수사를 검찰이 할 수 있게 되고 뭐 등등등의, 그리고 이제 수사 지연 문제가 또 발생을 하고 그러니까 좀 뭐 원론적으로 이거는 굉장히 이렇게 해야 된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섬세하게 부작용이 안 생기게. 그래서 뭐 이거는 나중에 뭐 좀 구체적인 안이 나오면 얘기를 할 텐데, 이제 수사 지휘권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저는 가장 나중에 핵심적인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사 지휘권을 외국에는 수사 지휘권은 어쨌든 검찰이 직접 수사를 안 하더라도 수사 지휘권을 어느 정도 주는데, 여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완전히 없애버리겠다라고 하면은 그럼 경찰을 어떻게 제어를 할 것인가, 뭐 이런 문제들이 좀 발생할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 뉴스 넘어가 볼까요?
네, 윤석열 내란 재판 5회 연속 불출석.
네, 계속 안 나오고 있죠?
네, 어제 윤석열 씨에 대한 내란 우두머리 및 직권남용 혐의 사건 재판이 열렸는데요. 윤석열 씨는 이번에도 5차례 연속 재판에 불출석을 해서 궐석 재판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이날 법정에는 이진우 전 육군 수도방위 사령관이 국회로 출동을 할 때 수행부사관으로 그 차량을 운전했던 중사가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비상계엄 당일에 윤 전 대통령이 이진우 사령관과의 통화를 하면서 계엄을 다시 하면 된다. 총을 쏘더라도 이렇게 말하는 윤 전 대통령의 목소리를 들었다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엄 당일 밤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는 내란 특검에서도 수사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당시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의원총회 장소를 국회 밖으로 공지를 하고 또 계속 장소를 바꾸면서 의원들의 계엄 해제안 표결 참여를 방해한 게 아니냐라는 의혹에 대한 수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검팀에서는 국민의힘 보좌관들이 참여했던 단체 대화방을 대화 내용을 확보를 해서 당시 의원들의 정확한 동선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 특검팀은 또 국민의힘 현역 의원들의 텔레그램 단체 대화방 대화 기록이 지난해 10월 28일부터 <clears throat> 계엄 이후인 12월 15일까지 기록이 삭제되어 있다는 사실도 밝혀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 측은 실수로 일주일마다 전체 삭제 기능이 설정돼 있었다라는 해명을 내놨습니다.
네, 여기도 실수네요. 아까 관봉권도 실수로 잃어버렸다라고 하고 찢었다고 하고 여기도 삭제를 실수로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김준일 평론가 이 뉴스는 좀 어떻게 리액션 해주시겠습니까?
국힘 해산이 째깍째깍.
<laughs> 국힘의 산책 자체가.
<laughs> 예, 점점 점점 조여가고 있다, 뭐 이 생각이 드네요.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위헌정당이 돼서 해산이 되려면은 사실은 그냥 윤석열이 그 정당에 있었다라는 것만으로는 조금 힘들지 않나. 물론 예전에 이제 통진당 사례를 보면은 내란 예비 음모, 이석기 의원의 내란 예비 음모만으로 해서 했지만은 좀 다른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랬죠.
어쨌든. 그래서 국힘이 적극적으로 여기에 표결에 불참을 했거나 표결을 방해하려고 했던 증거들이 어느 정도 나오면은 해산도 저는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오.
불가능하진 않다. 뭐 제가 뭐 그런 가치 판단을 하기보다는 점점 점점 긴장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은 것 같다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의원들 거는 싹 지웠지만 보좌진 거는 못 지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다 이미 캡처를 해놨을 테고 그 보좌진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의원들은 본인 해산이 되면은 뭐 보좌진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이제 다 실업자가 되는 거는 맞아요. 그 전에 많이 탈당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탈당 러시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모로 국힘 해산 초시계가 <laughs> 예, 째깍째깍 들린다 뭐 이런 느낌입니다.
예. 와.
예.
네, 근데 정성호 이제 법무부 장관이 그걸 청구를 해야 될 텐데요. 실제로 이재명 정부에서 그런 선택을 할 거라고 보십니까?
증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밀어붙이기 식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뭐 민주당에서는 법무부 장관뿐만이 아니라 국회에서도 의결을 통해서 해산 청구를 이제 할 수 있도록 그거를 이제 추진은 그 정청래 의원이 지금 했던 대표가 했던 얘기잖아요.
예, 예.
그거 박찬대 의원도 뭐 그런 얘기를 했고 그래서 그쪽으로 한 방향이 있을 수 있고 아직 뭐 가봐야 되지만은 근데 약간 그거는 좀 부담이 되게 돼요. 어쨌든 지금 여야 간에 이제 좀 뭐 악수도 안 하고 그런 거 가지고 좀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는 상황인데 근데 증거가 법무부 장관도 증거가 너무 명확하면은 안 할 수가 없죠. 여론이. 그래서 그 어떤 지금 이 수사 결과가 되게 중요해졌다. 국민의힘 분들 몇 분 만나면은 설마 되겠어라고 하는 생각은 하지만은 되면은 <laughs> 어떡하지?
째깍째깍. <laughs>
뒤에 J시네요. 다 준비를 N과 J 예, 상상하고 준비하고.
<laughs>
예, 어쨌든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탈출하지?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하시더라고요.
네, 이미 국민의힘도 이 상황을 느끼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광고하겠습니다. 비교원.